나 fake 먼저 쓸게. 많이 기다려봐. 근데 나한테 호응한 척 해봐. 이 디펜할 준비 기다려. 그 호응할 때도. 자, 기다려봐.
우리 푸도시 해야 돼.
어, 호응할 준비, 호응할 준비, 호응할 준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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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아나. 얘 하프도시 했냐? 우리, 우리, 아, 우리 올리포드, 올리포드, 올리포드.
네, 했어요.
상대 오시 안 했어, 오늘.
오시도 한 애들도 있어.
홀로 오시 했어요.
상대 몇 명은 했어요.
홀로도 오시 했어요.
예.
아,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형들, 어스름 봐야 돼. 문에다가 지금 5, 4, 3, 2, 1. 문에다, 문에다.
나이스.
나이스, 형 너무 잘했어.
어슬은 죽음.
나와줘야 돼. 아니스님 care 좀. 앞에 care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성문 20%.
예, hold, hold, hold. 그럼 20% 형들. 예, 자, 살짝 뺄 준비, 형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CG도 있네.
어스런 온.
오케이, 오케이. 시즈밤 있나?
밤은 아닌데.
네, CG CG가 있어요.
성문 깨져요.
CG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밤은 아닌데.
CG 10프림.
얘네 애니께로.
73.
어, 애니끼로 가지. 애니 오면 바로 박을 주면 기다려봐. 형, 애니 문에다 지고 5, 4, 3, 2, 1. 애니 문에다, 애니 문에다. 빼빼빼빼빼빼빼빼.
어우.
뒤편 같이 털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똑같이. 마린 cooldown 말이죠.
5초?
응, 응.
오냐?
66%.
이번에 어스름 fake 쓸게, 형들. 호응한 척 해봐. 어스름 fake 3, 2, 1. 어스름 fake, 어스름 fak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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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CG N이 벽에 있대요. 조심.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오시, 우리 오시, 우리 오시.
5차.
문 50%.
저 브롤 시즈네.
어.
브롤 시즈야, 브롤 시즈.
마린 cool 됐어?
어, 오냐?
어, 말 한 번 더 끌어줘. 3, 2, 1, fake 한번 쓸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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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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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대문 다 빠졌다.
아니, 아니, 나봐, 나봐, 나한테 지고 5, 4, 3, 2, 1. 오메, 오메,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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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아, 까비.
야, 나 이게 안 죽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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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네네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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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까비요.
문 깨져요 10%.
예, 형이 들어갈게요. 우리 들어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상대 불 좀 많이 아플 듯. 다 광신도로 입었는데.
근데 문으로 뛰어갈 준비. 문에다 지고 5, 4, 3, 2, 1. 문에다 오메메메메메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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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상대 홀라 체크 좀요.
17렙.
17렙. 17렙 박는다 박는다.
17렙.
박았고.
세네.
얘네 브롤 DPS 좀 있어.
한번 존나 아프게 맞겠다.
어스로 오냐?
어스름 fake 준비.
문 50%.
문에다 fake 준비 지금 3, 2, 1 문에다 fake. 아나. 기다려봐. 너 문에다 가지고 4, 3, 2, 1 오메메메메. 아, 이거 안 끌렸다. 빼빼빼빼. 디펜할 준비. 디펜할 준비. 디펜할 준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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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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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확인 확인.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봐. 좀 땡겨봐 땡겨봐.
문 10%? 문 깨진다고?
아, 확인 확인 확인.
얘네 쌀도 깨고 있다. 어스로 오냐? 쌀 둘 다 깨졌어.
제가 NW 올게요.
깨짐. 깼어요.
로드룸에서 싸워야 될 때 우리 push 안 할게. 로드룸에서 최대한 덜 아프게 맞아야 돼.
NW 올라오는 중.
어, NW 왔어 상대 NW 조심.
룸에서 싸운대요. 안으로.
앞에 병타 치는 중. 아직 engage 안 받았다. 앞에 막았다?
앞에 박았대 앞에 박았대. 살짝 걸어봐 형들. 살짝 걸어봐 살짝 걸어봐 살짝 걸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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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걸어봐 살짝 걸어봐 걸어봐 걸어봐. 마린 fake 써봐봐. 마이크 던져봐 fake. 아나 기다려봐. 아나
디펜 다 빠졌다. 디펜 다 빠졌다.
아나 나봐 나봐 나 문에다가 나한테 지고 4 3 2 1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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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오메메메메메 빼빼빼빼 들어와 들어와. Push하면 안 돼. 오늘 들어와 돼 들어와 돼 들어와 돼 들어와 돼 들어와 돼 들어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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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줘. 얘네 존나 많아.
얘네 와요.
안 돼. 어, push하면 안 돼.
콜라 날렸어 한번.
어, 앞에 push, 앞에 care 준비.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얘네 17렙이야.
우리 push하면 안 돼. 어, shallow 본다네. Shallow 앞에 조심. 뛰어온다. 아니스님 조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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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spread spread.
얘 메인콜 해노저야 해노저.
어, 아가리 아가리
조심해 안 걸려. 어스로 오냐?
어, 확인 확인. 공성폰 없어 공성폰 없어. 베이모스만 주시면 될 듯. 기다려. Fake 낚이면 안 돼 형들. 눈 크게 뜨고 봐. 우리가 훨씬 좋아서 잘 보여 이거. 목 좋아도 막 빼네 씨발년들. 저거나 stack 달 준비해봐.
땡겨.
아, shallow shallow shallow.
디디디디디디디디.
아니 아니 저거는 stack 달 준비.
얘네 main engage 안 빠진 것 같은데.
어, main engage 안 빠졌어 형들. 조심 조심 조심. 하포션 먹을 준비. 하포션 먹을 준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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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앞에 care를 준비. Potion 없으면 빠져야 돼 앞에. 헤론 engage 빠졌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우리 많이 봤는데 저거는 잠깐만.
정원 한번 갈고 와요. 지금 나가서 SE 나가서 앞에 care, 앞에 care, 앞에 care, 앞에 care, 앞에 care, 앞에 care 좀.
앞에 막았다. 앞에 막았다.
아리스 care 좀. 아리스 care 좀.
네.
앞에 아니야 형들 빼 빼 빼. 우리 push 안 해. 제발 push 안 해. 우리 push 안 해 형들. 뒤로 좀 더 빼봐. 뒤로 좀 더 빼봐. 아예 쭉 뺄게 형들.
제발.
앞에 care를 준비하고 좀만 더 빼봐. 좀만 더 빼봐. 디펜팅들 조심. 못 살려줘. 우리 좀 많이 뺐어 뒤로. 한 스텝 더 빼야 돼. 한 스텝 더 빼 형들. 상자 쪽 끌리는 거 조심. 우리 상자 쪽.
야 들어온다.
온다. 밀고 들어온다. Fake야 fake야.
아니야 fake야 fake야.
해노저가 찐 해노저가 찐 해노저가 찐 해노저가 찐. Heal up 좀 해줘. 헤로한테 만나고 heal up 좀. 아 괜찮아. Inside heal up inside heal up inside inside 큐 큐 앞에 inside 큐 아 inside 큐 나한테 봐.
앞에 막았다. 앞에 막았다.
나 봐. 워킹 봐 워킹 봐 워킹 봐 워킹 봐 워킹 워킹 봐 워킹 봐 워킹 봐. 마린 fake 봐. 노스 깊게 엔터 깊게.
아씨.
아 나 괜찮아 괜찮아. Shallow 보자.
나 못 썼어.
Shallow 보자. Shallow 보자. Shallow 보자.
잘못
Shallow 보자. 나봐 나봐 나한테 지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메메메메메메 해노 잡아 해노 잡아 해노 잡아 해노 잡아 해노 잡아 해노 다운 해노 다운. 기다려봐 기다려봐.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면 안 돼. 흥분하면 안 돼.
밀고 들어온다. 밀고 들어온다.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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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들어온다.
디펜할 준비 디펜할 준비 디펜할 준비.
브롤디 들어왔어. 브롤디.
한 번 막으면 돼. 한 번 막으면 돼. 한 번 막으면 돼. 한 번 막으면 돼. 끝나.
앞에 왔다, 앞에
갤러틴 들어온다.
워킹
갤러틴
갤러틴,
워킹 봐 워킹 봐 워킹 봐 워킹 봐 워킹 봐.
갤러틴 온다.
저거로 돌아 저거로 돌아 저거로 돌아 저거로 돌아 저거로 돌아 저거로 돌아 저거로 드시고 4 3 2 1 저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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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봐 다시 돌아봐 다시 돌아봐.
우리 뒤에 브롤디한테 다 갈리고 있어.
아나 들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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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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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롭 좀 들어와 드롭 좀 들어와 드롭 좀 들어와 드롭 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앞에 care 못해줘. 다 들어와줘. 앞에 care 한 명만 찌군이 care 좀 찌군이 care 좀 찌군이 care 좀 찌군이 care 좀 찌군이 앞에 care 좀 앞에 care 좀 앞에 care 좀 앞에.
야야야야 미어캣 21레벨 south 아래 blob 있어.
깼나 문 벌써?
아래쪽에 바로 아래 있네.
M 깼다. M 깼다.
아,
West west
들어온다,
West 쪽으로 온다.
올라온다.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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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east 빼봐 east 빼봐 east 빼봐 east 빼봐.
얘 올라오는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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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아니 기다려 hold 해봐. 아니 아니.
얘네 나가요 다시.
얘네 지금 W 문 깨는 중.
응.
문
힘이 들어왔다.
애니 애니.
아 오케이 hold hold hold.
얘네 레벨 수도 있어요.
이러면. 제가 미어캣 쪽 볼게요.
아니야 넵은 아닐걸?
지금 성문 깼다.
근데 이거 NE로 런데오벌에서 east로 나갈 준비해봐. 자 기다려봐. 미어캣 문 깨진 것만 봐주라.
아 깼어요 깼어 깼어.
이미 깨졌어요. 이미 깨졌어요.
문 깼어.
West 깼어.
앞에 shallow.
디디디디디디.
West 깼어. West 깼어.
노스로 오키 노스로 오키 노스로 오키 노스로 오키 노스로 오키 노스로 런데오벌 런데오벌 노스 런데오벌 노스 런데오벌 노스 런데오벌 노스.
노스로 오키.
마린 끌어봐 마린 끌어봐 기다려봐. 나봐 나봐 나한테 지고 5 4 3 2 1 오메메메메메메메메메메. 바꿔 나가야 된다. 바꿔 나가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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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와봐. 로드로 봐 로드로 봐 로드로 봐 로드로 봐 로드로 몰아 로드로 몰아야 돼 로드로 몰아야 돼 로드로 몰아야 돼 로드로 다시 와줘. 로드로 다시 와줘.
미어캣 내실 빠졌어. 미어캣 내실 빠졌어요.
앞에 키워줘 앞에 키워줘 앞에 키워줘 앞에 키워줘 앞에 키워줘 앞에 키워줘.
어, 존나 많이 죽었다. West 나가, west 나가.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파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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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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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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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얘네 사웨로 가요. 얘네 사웨로 간다. 사웨로 간다. 사웨로 간다. 사웨로 간다. 저거는 봐. 저거는 들어주고 4 3 2 1. 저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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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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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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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쭉가 온다 온다. Shallow shallow 디디디디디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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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좀, 앞에 케어 좀, 앞에 케어 좀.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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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가. Push push push. 계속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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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push. Cool 됐어? 레는 cool된 말해줘라.
이거 fake.
레는 cool된 말해줘.
레는 3초. 2초.
기다려봐. West 계속 와야 돼. 계속 와봐. 계속 와봐. 파푸션 call 알려줄게. 파푸션 call 알려줄게. 파푸션 call 알려줄게. 파푸션 call 알려줄게. 계속 와. 계속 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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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한다. 얘네 기다려봐. 턴한다. 기다려봐. 온다. 나 파푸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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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디디 디디디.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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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나한테 지고 4 3 2 1. 오메메메메메메메메메메메메. 쭉가 쭉가 쭉가. 벽 따라서 쭉 가면 된다. 벽 짚으면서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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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짚으면서 계속 가면 돼. 벽 짚으면서 계속 가. 벽 짚으면서 계속 가. Choke 간다. 얘네 choke로 갈라한다. 계속 가, 나 앞에 못 봐, 형.
슬슬 디펜 준비. 슬슬 디펜 준비.
나 앞에 못 봐. 앞에 잘 봐줘. 앞에 잘 봐줘. 슬 cool 돈다. 슬 cool 돈다. 턴 하려고 한다.
파워 봐줄게. 파악했다, 파악했다, 파악했다.
우린데? 온다. 파마켓 파마켓 파마켓. 디디디디디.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저거 저거 드시고 4 3 2 1.
온다.
마딩기 조심, 마딩기 조심.
마딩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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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딩기지. 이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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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
이거 그아도 그냥 interrupt으로 계속 cool 될 때마다 해줘야 될 듯?
계속 잡아, 계속 뒤편할 생각하지 말고 대가리만 계속 잡아. 대가리만 계속 잡아. 대가리 계속 잡아. 대가리 계속 잡아. 대가리 계속 잡아. 대가리 계속 잡아. 대가리만 계속 잡아. 대가리만 계속 잡아. 대가리 계속 잡아.
슬슬 조심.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턴돈 나인 엔터 간다. 엔터 깊게 박힌다. 엔터 깊게 박힌다.
슬슬 조심. 슬슬 조심.
온다, 온다.
엔터 깊게 박힌다. 딜란 조심.
간다, 간다.
빼랑 조심. 빼랑 조심. 빼랑 빼랑 온다. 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웨스트라 웨스트라. 마리네 크게 끌어볼래?
잠깐만, 나 cool이야?
아, 알았어. 기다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대가리 한번 잡아볼래?
나 끌게.
어, 끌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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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나봐. 나한테 지고 4 3 2 1. 온면면면면면면면면. 콜랐다 콜랐다.
콜랐다.
슬슬 조심.
Nice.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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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슬슬 턴 조심.